친구들 안녕. 요즘 여행도 못 가고 많이 답답하지? 그래서 내가 준비했어. 재미있고 유익한 중국 랜선 여행. 그럼 출발해볼까?
여기가 우리의 랜선 여행 장소야. 바로 청운대학교 인의관이지. 우리 중화통상비즈니스학과가 자리 잡고 있다고.
학과 강의실이야. 교수님의 열정적인 수업을 들을 수도 있지. 유쾌한 중국어 수업. 듣고 싶은 욕구가 마구마구 샘솟지?
여기는 교수님 연구실이야. 고민이 있거나 상담이 필요한다면 언제든지 방문할 수 있어. 교수님도 친절하시고 중화통상비즈니스학과의 꿀팁도 얻을 수 있다고.
이곳은 학생들의 휴게실이야. 쉬는 시간에 음료수도 마실 수 있고 편하게 지낼 수도 있는 곳이지.
짜잔! 여기야말로 정말 중국 분위기가 나는 곳이지. 충남 홍성군에 위치한 양꼬치 맛집이야. 훠궈도 맛볼 수 있어. 교수님들과 동기들은 가끔씩 이렇게 학교 근처에 있는 중국 음식점에서 회식을 해. 맛있는 중국 음식도 먹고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고 일석이조.
感觉来到韩国之后感觉怎么样？
感觉韩国天气挺好的，
嗯，哪一点？
哪一点好吗？
嗯，
중국어 소리가 들리니? 여기 중국 아니냐고? 청운대학교의 작은 중국, 인의관에 위치한 중화통상비즈니스학과에서 중국 학생들과 한국 학생들이 함께 대화를 나누고 있어. 직접적인 회화를 통해 중국어 실력이 향상된 친구들이 많다고 해.
우리 학과 학생 중에는 이탈리아 친구도 있어서 함께 중국어를 공부해. 우리 학과 굉장히 글로벌하지? 이후로도 외국인 친구들이 더 많이 우리 학과에 오도록 학과를 더 널리 알리려고 해.
언어는요?
네, 有才干的人 이렇게 말해요. 능력 있는 사람. 네, 그리고 财富,
财富。
네, 부, 재산. 그냥 财富가 돈을 의미하는 그런 명사예요. 돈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재무.
쉿! 지금 우리는 시험을 보고 있어. 무슨 시험이냐고? 바로 HSK 자격증이야. HSK 자격증은 중국어 운용 능력을 중점적으로 평가하는 시험이야. 중화통상비즈니스학과에서 갈고 닦은 실력으로 자격증 취득도 할 수 있다는 사실. HSK 시험 준비하는 학생에게 우리 학과에서 시험 교재랑 접수비도 지원해줘. 또 교수님들 도움으로 함께 모여 공부하면서 시험 준비도 할 수 있고 공부 모임 때는 식사비까지 지원해줘.
여기가 어딘지 알 수 있겠어? 바로 진짜 중국이야. 중화통상 비즈니스학과의 최고 장점은 중국 유학과 단기 연수를 지원해준다는 거야. 중국 유학은 2년으로 중국 학교와 청운대학교 두 개의 졸업장을 취득할 수도 있어. 2년이 부담스러운 친구들은 1년도 갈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앞으로 중화통상비즈니스학과는 이런 계획들을 세우고 있어. 첫째, 중화권 화교단체들을 통해 국내외 인턴과 현지 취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려고 해.
둘째, 통상 비즈니스 관련 융합 전공을 운영할 예정이야. 융합 전공을 진행하면 인천 캠퍼스에 위치한 글로벌 경영학과의 전공 관련된 수업들을 모두 수강할 수 있어.
마지막으로 다문화 가정 이중언어 사용 학생 대상으로 통번역 연습 및 실습의 기회를 만들 계획이야. 도청, 시청, 공공기관, 기업 등의 행사에 통번역으로 참가할 수도 있어. 마지막으로 꼭 알려주고 싶은 게 하나 있어. 우리 학교가 교육부에서 지원해주는 취업 연계 사업에 선정돼서 방학 때뿐만 아니라 학기 중에도 강의 없는 날은 학교에서 소개해주는 회사에서 일하면서 전공 경력도 쌓고 돈도 벌 수 있다는 거야. 월급은 회사 대신 학교에서 주는 건데 매달 평균 100만 원 넘게 벌 수 있어. 우리 힘으로 학비와 용돈까지 벌 수 있는 거지.
이번 랜선 중국 여행 어땠어? 친구들도 랜선으로 혹은 실제로 중국 여행을 즐기고 싶다면 청운대학교 중화통상비즈니스학과로 놀러와. 모두 안녕!
안녕!